네, 안녕하세요. 편안한 내 집 마련에 도움을 드리고 있는 파주제일주택의 나순 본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가족이 함께하는 집을 마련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아빠의 마음과 또 성실함과 그리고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전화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추천하는 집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파주시 인프라가 좋은 당하동에 위치한 대단지 실평수 삼십사 평형으로 만나는 삼억대가 조금 안되는 이억대 후반의 마지막 집일 것 같습니다. 위치로는 파주시 당하동 먹자골목 인접해 있고요. 실평수로는 삼십사 평형으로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 안방 드레스룸, 주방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특징으로는 옥상마다 각 세대 꾸밀 수 있는 테라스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변 환경으로는 공원과 그리고 초, 중고를 도보로 다닐 수 있는 위치이고, 그리고 먹자 골목과 카페 거리가 근접해 있습니다. 교통은 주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데 다양한 버스 노선 정류장이 도보 오 분에서 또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분양가는 이억 구천사백만 원이고요. 어, 입주 조건으로는 소득자료 삼천사백만 원 이상이면 실입 사천만 원 외에 이제 담보대출로 가능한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럼 건물 외부 영상부터 오늘의 추천 현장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아홉 개 동 칠십이 세대 대단지입니다. 지상 주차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세대 백 퍼센트 지정 주차가 가능합니다. 도시가스와 오폐수관은 파주시 직관 시설이고, 어, 외관은 파벽과 그리고 드라이비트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그럼 엘리베이터부터 한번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는 티센크루프트사 십이 인승 사이즈가 시공이 되었습니다. 오늘 마지막 남은 한 세대 아담한 사이즈의 전실 공간이 되겠는데요. 신발장은 화면 왼쪽, 오른쪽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습니다. 네, 중문을 열면 복도 공간 없이 바로 이제 거실과 주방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네, 먼저 전실 좌측 중간방이 되겠습니다. 각 방과 거실 포함해서 시스템 에어컨 네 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매립된 붙박이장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침대와 책상 배치에도 어려움이 없는 반듯한 구조일 것 같고요. 네, 반대편에는 메인 욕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은은한 색감의 베이지톤의 타일, 샤워 파티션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수전과 그리고 옆에는 이제 양변기 세면대 시공이 되었습니다. 수납 공간 외에 넉넉한 사이즈의 욕실 공간이 되겠고요. 네, 이번에는 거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파벽과 타일로 꾸며진 아트 월 공간, 좀 중후한 느낌인데요. 어느 방향이든 간에 티비를 설치하셔도 되고 또 소파를 놓아 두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실내에서의 파벽 인테리어는 시대가 지나간 듯 하지만 그래도 아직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은 인테리어입니다. 네, 거실창은 남향이긴 한데 자녀 한 세대라 앞이 조금 막힐 수밖에 없는 단점이 있겠습니다. 거실창 난간 작은 발코니 공간을 화분 받침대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네, 외부 포인트 간접 등도 이제 고급스럽게 느껴지고요. 네, 주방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주방 공간입니다. 네, 펄라이트 그레이 색감과 이제 물푸레 나무 상판의 주방 수납 공간, 그리고 모노타일의 깔끔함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주방 인테리어인데요. 주방 동선이 전체적으로 안정감이 있어 보이고 일단 널찍널찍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상부장의 일부 그리고 하부장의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 독특한 모양의 식탁 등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상판 위에 블록형 전기 스위치도 편리함을 더해 주었습니다. 이곳은 가스 쿡탑과 삼 단 터치식 앤틱 후드가 설치되었습니다. 주방 환기창과 메인 냉장고 자리, 그리고 매립된 전자레인지 밥솥 보관하기에 용이한 박스형 수납 공간도 설치가 되었습니다. 주방 다용실 공간이 되겠는데 최근 세탁기와 건조기 등 배치 시에 문제없을 사이즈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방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두 개의 환기창이 있습니다. 이 정도의 안방 크기라면 드레스룸 별도로 있음에도 어, 붙박이장 설치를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안방의 매립 공간에는 드레스룸이 있는데 드레스룸이 안쪽으로 깊게 또 넉넉한 수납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옆에는 부부 욕실 공간이 있습니다. 역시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욕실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사이즈고요. 주방 옆에는 작은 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네, 작은 방 사이즈 치고는 반듯한 구조와 또 사이즈도 여유가 있어 보이는데요. 수납장, 붙박이장 설치하는데도 문제가 없고 가구 배치에도 큰 문제가 없을 작은 방의 사이즈입니다. 네, 그리고 외부에는 어, 테라스가 있다라고 했는데요. 아홉 개 동 각 동마다 옥상 공간에는 세대 테라스를 꾸밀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취향에 맞게 꾸밀 수 있는 테라스가 있어서 가족의 자연스러운 모임과 대화가 더 많아지는 공간이 되어질 것 같은데요. 네, 초중 고등학교도 도보로 가능하고 또 주변의 공원과 카페거리 등 주변 인프라가 굉장히 좋은 편인 오늘 현장. 오늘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내용은 전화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더 좋은 집 소개를 위해 더욱 노력하는 제일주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